Hey, that's pretty good.
이거 여러분들 헬기 꿀팁 빨리 내리는 법. C를 몇 번 눌러요. 알아서 급하강합니다. C 딱 눌러주면 스페이스바 눌러고 C 딱 눌러주면 이렇게 살포시. 그 다음 털어. 제가 헬기를 저렇게 내리고 헬기에서 애들이 쏠 때 저런 요번에 그 썸네일 보셨습니까?
어, 봤어.
<laughs> 그거 갑자기 그거 그게 생각났어요.
어,
딱 훈민정음 느낌 나서 생각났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자막도 많이 늘 예정이라서 이제 저도 이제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많이 수정할 겁니다. 내 것만 본다고 이게 영상이 커지지가 않아 절대. 이거 찍어볼게요. 어! 어! 내 앞에! 제 앞에. 아, 나이스! 하지만 게임 캡처라면 안 되죠. 어, 디스플레이 캡처로 해야지 그 번쩍번쩍하는 요런 게 사라집니다.
되나? 아, 안 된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 총 괜찮은데? 의외로?
떨어졌다.
오, 나이스! 어디 어디?
저기.
어, 오케이 오케이. 살리러 간다. 쟤 살리러 간다.
안 보여, 나. 안 보여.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돼 그냥. 아, 도망다님 어서오세요. 태아태아. 아니 아니, 쟤 지금 살릴 거예요.
오케이.
살렸다.
어, 한 명 집, 집 들어갔어요.
Outside on ground on me.
집 들어갔어요.
맞은 거 없다. 내가 맞았다.
어, 네. 자, 볼게요. 어, 뭐야? 아이고. 저 잡으칠게요, 잡으칠게요. 아, 왕씨, 왜 뭐냐고.
괜찮아, 구해줄게.
뭐야, 지금 옛날로 돌아오신 거예요, 지금? 아, 파티 말고? 아, 그때 현, 저, 저 솔로 맞아요? 응, 나 솔로 맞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에, 양쪽에, 양쪽에서 와요.
위에.
하나 더.
위에 도로 쪽. 버스 들어갔나?
아, 여기다 버스, 버스.
온다.
약탈이 블러드몬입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게 블러드몬이가 약탈이었습니다. 모바일? 아, 이게 모바일은 다르지. 또, 칩이 다르지. 바로 앞에 있어요?
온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온다. 건물 안에, 건물 안에. 아, 레플리네 어서오세요. 아, 근데 멀티만 하시는 분도 계셔요. 이렇게, 저, 저 맞았어요? 제, 제 바보, 바보.
에이.
뭐야, 안 들어가?
어. 잡았고. 적강아, 적강아.
그래서 잡았고.
적강아 있다.
예.
여기.
움직인다.
아, 그 당시 때는 오든이 좋았어. 어. 그 당시 때는 워존이 진짜 좋았어.
이전면.
오, 나이스. 무장 먹었다는 소린데? 뭐야?
어, 쏜. 잠깐만, 잠깐만.
창문 깼어요?
응.
내려왔어요? 컷.
나이스.
어, 차 타고 계세요. 차 타고 계세요. <clears throat> 엄청 좋다니까, 지금? 나도 이거 오늘 아까 추천받았거든. 우리 호로님한테. 근데 엄청 좋아.
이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에스엠지인가 에이알인가 모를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 무인기 한 번 더.
아, 돈 줘.
어!
여기 돈이다.
쏘거든? 미음장가?
자, 엉덩이 긁을게요. 엉덩이. 엉덩이 긁어.
됐다.
도망가! 현상금 먹으러 도망가! 빨리.
이거 필요한 사람.
여기 있다. 먹을게.
어, 뭐야? 뭐야, 쟤 싸우고 있네. 우리가 먼저 옥상 올리기, 여기. 어, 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게 뭐냐면, 내가 잘못 듣는 거다. 무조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웬만하면 있다고 보면 돼요. 어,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어디지?
이거 필요한 사람.
그럼 찍어볼게요.
방금 건 취소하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예.
아까 그쪽에 사운드
에프비아이, 어, 브라, 브라, 에프비아이! 어.
현상금 목표 확인.
그쵸. 일단 들린 것 같아.
적발견! 방금 건 취소하지.
일단 저희도 그냥 올라가시죠. 우리도 옥상 올라갈 때, 이럴 땐 뭐다? 올라가야 돼. 에프비아이 open up! 어, 없어요. 난 살짝 뻘쭘해, 여러분. 잠깐만, 아, 침 묻었어요. 우리 여기까지 갈 거예요. 주, 주황빈까지 진입할 거예요.
가자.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그쵸? 우리 무장 한 개야. 개꿀이야. 우리 그 주변 없었어.
이다. 레이더 탐지 개시.
어, 나 저 미음자, 미음자, 미음자. 죽어라, 친구야. 죽지 않고 내려가네요. 내려왔어, 얘들.
있나, 애들.
적발견!
내려간다, 하나 더.
예.
나 붙을게, 바로.
예. 콜옵 안 한 지 일 년 되셨다고? 뭐야, 뭐야? 어, 나 방금 채팅창 보다가 나 방금 죽을 뻔했잖아.
등 뒤에, 등 뒤에.
근데 그 와중에 나의 엄청난 반응 속도 뭐지? 칭찬해. 아, 칭찬해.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목표 지정 시작해!
아, 다운.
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 알겠다.
방금 때렸어?
공격을 개시한다.
네, 동대서 일부러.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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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맞아.
다 붙이고 있어야 돼요.
나 왜 죽어?
일어나!
왜 죽어?
아, 잘 쏘고. 지금 쏜 것도 칭찬해, 칭찬해.
이거 hospital 봐봐, hospital.
야, 이거 hospital 가야 돼. Hospital 있, 있거든요.
있어, 있어, 애들.
여기 있거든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적발견!
쉣.
바로 못 쏴.
상위 열 명 안에 들었다. 가스 접근 중이다.
우리 아래도 있을 거예요. 어? 천천히, 천천히.
안전지역까지 아직 멀었다. 서둘러.
여긴 빠르게. 여기까지 빠르게. 예, 살짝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잠깐. 이거.
그래서 다 되나?
Hospital 일 층, 일 층, 일 층. 고 옥상 봐야 돼요, 저희가.
응.
옥상에 애들 있잖아요. 즐겨! 오케이, 형님 뒤에 봐주세요. My, I teach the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기다려봐. 싸, 싸울 때까지 기다려. 싸울 때까지 기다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옥상만 보면 되잖아.
형님, 뒤 따라와야 돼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안다고?
지금 들어가야 돼요. 자기 장까지.
적 발견!
일부러 안 섰어요? 에프비아이 open up! Come on. 아무도 없어. 이제 앞에 봐줘.
가스 접근 중이다.
어, 죽었다. 쟤 죽었다. 우리 위에 두 명. 일단 우리 위에 한 팀 있고 지금 발소리 나온 사운드 들리거든 이쪽에. 오 shit.
적을 발견! 항공권 취소하지.
사운드 들리고 이쪽에 한 팀 있고
가자.
이쪽에도 한 팀 있을 거예요. 그 우리까지 총 세 팀 맞아.
가자. 항공권 취소하지.
내 팀, 내 팀.
오케이, 자리 좋아.
안전지역으로 가.
천천히 가자. 아니야, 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니야, 아니야. 나가는 거야.
아니야 형님 마스크 있어 없어요? 그거만 말씀해주세요.
없어, 없어, 없어.
접근 중이다.
없어?
안전지대로 가.
이거 먼저 안 들어가면 우리가 힘들어. 나, 나, 나 먼저 들어갈게요. 마스크 있어가지고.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디? 어?
일 층, 일 층, 일 층. 나이스 컷.
지지.
에이스.
나이. 아, 잠자님 어서오세요. 대야대야. 돌비송님, 나 이거 녹화하고 있었어. 나 이거 녹화하고 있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지지.